안녕하세요. 김정민 퍼스널 트레이닝 스튜디오 피트니스 올공 대표 김정민입니다. 네. 자, 여러분들 지금 현재 유튜브 이제 영상을 보시고 또 더 이상의 배움이 필요한 거를 이해하시고 또 카페에 가입을 해주시고 또 공지사항 등을 또 살펴보는 노력, 그리고 또 닉네임 변경 등 또 한 번의 이해와 노력을 거친 분들이 참여하시게 되는, 또 참여의 필요성도 느끼게 되는 거죠. 이해를 해야지 내가 저기 가야 되겠구나라는 걸 알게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또 그렇게 세미나에 또 여러분들이 많이 참여를 해주시고 계십니다. 자, 세미나가 작년에 이어서 금년에도 이제 진행이 됐었습니다. 자, 2주 전에 벌써 또 이제 7회까지, 1회부터 7회까지 지금 세미나가 진행이 되었습니다. 자, 세미나, 제가 이런 말을 씁니다. 가장 기본이지만 가장 전문성이 높은 JM 워크아웃 이제 과정이다. 자, 그건 뭐냐면은 여러분들이 너무 쉽게 또 그렇게 쉽게 생각하기 때문에 그 이상을 보지 못하고 조금 몇 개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그런 걸로 정답, 해답을 찾으려고 하시니까 잘 안 되죠. 그런 어떤 시작부터 첫 단추를 잘 이제 잠그게 만들어드리는 저 이 분야에 있어서는 기본입니다. 하지만 여러분에게는 전문성이 높을 수밖에 없는 과정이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그러한 세미나, 아, 저놈이 또 뭔 얘기하고 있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그냥 그렇게 이제 살아가시면 됩니다. 네. 하지만 유튜브 영상을 보고, 아, 이게 뭔가가, 아, 있어. 딱 그걸 이해하신 분들만이 또 카페에 오시고 또 노력을 해서 세미나까지 오게 되시는 거죠. 자, 1회부터 7회까지 세미나가 진행되면서, 자, 많은 분들이 이제 다녀가셨습니다. 근데 최근 이제 7회째까지 진행이 됐고요. 자, 세미나를 이렇게 진행하면서 여러분들을 보면은 받아들이려는 분들의 표정들이 있습니다. 딱 이렇게 막 눈이 딱 빛나요. 제가 무슨 하나의 얘기를 해도 여러분들이 경청을 하고 이해를 하려고 합니다. 자, 하지만은 1회부터 7회까지 여러분들이 모두 똑같았냐? 아닙니다. 이해를 하려고 하지 않고 어떤 모습이 보이냐면 본인이 생각하는 걸 가지고 제가 무슨 얘기를 하면 그거를 분석을 하려고 그래요. 그러면 제가 계속 해드리는 얘기를 다 끝까지 못 듣게 되고 혼자 딴 생각하다가 나중에 이상한 질문을 하게 되는 거죠. 자, 왜냐면은 경청을 아마 해서 세미나에 오셨던 분들은 아실 겁니다. 경청을 해서 잘 들으시면요, 질문을 할 수 없는 이제 질문들이 있어요. 나와서는 안 되는 질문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러한 질문들이 꼭 있었죠. 하지만 여러분들 이제 세미나를 제가 진행을 하면서 지켜봤을 때, 아, 이분들은 끝에 질문하실 분이 없구나. 그걸 벌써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혼자 1대1로 있을 때는 모르지만 다수가 있을 때는 다 티가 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40을 앞두고 있지만은 어렸을 때 학교 선생님의 어떤 마음을 알 것 같아요. 학교 선생님. 여러 명의 학생들이 다 앉아 있습니다. 거기서 벌써 학생들 보면 아시지 않겠어요? 어느 놈이 될지 안 될지? 그래서 그런 거를 세미나를 하면서 워크아웃을 하면서 저도 또 어렸을 때 저를 지도하셨던 어떤 학교의 선생님들이 또 떠오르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게 선생님들이 다 하셨겠구나, 이게. 그런 게 있습니다. 자, 제가 코가 좀 잠겼어요. 왜냐면은 세미나, 그리고 또 워크아웃을 이렇게 진행을 하면, 제가 세미나 때 얘기하지 않습니까? 제가 이렇게 하고 나면 몸이 완전 몸살이 난다고. 거의 이제 지금 토요일 날 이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또 참여하실 수 있는 시간이고요. 저 또한 또 스튜디오를 운영하면서 또 레슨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또 어떤 과정을 위해서 제가 또 할애할 수 있는 시간이 토요일입니다. 그래서 토요일 날 오전에 제가 또 직접 오픈을 하고 레슨을 하고 나서 바로 또 세미나나 워크아웃을 하기 때문에 거의 토요일은 12시간 이상을 제가 떠들고 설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녁이 되면 몸에 당도 다 떨어지죠. 이제 완전 기능이 <laughs> 손상됩니다. 자, 여러분들이 건강하게 올바르게 어떤 운동을 할 수 있게끔 이끌어드리는 걸 하면서 <laughs> 제 몸이 죽어나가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을 위한 걸 더 하기 위해서라도 제가 좀 건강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조금 더 이제 뭔가를 좀 더 체계적으로 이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계획 중이고요. 자, 세미나에 참석하셔서 여러분들께서 이제 내가 운동이라는 거는 그냥 시작하는 게 아니고 어떤 방향성을 갖고 노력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알게 됩니다. 자, 그런 분들께서 아, 이게 트레이닝이라는 게 그냥 단지 동작하고 행위, 느낌 위주 트레이닝. 저 김정민이라는 사람이 1차원적인 트레이닝이라고 얘기했던 것 이상의 목표 근육 사용 기술이 무엇인가를 또 이해하는 분들이 계세요. 자, 그분들이 오시는 과정이 뭐냐면 세미나를 참가하신 분들 중에서 트레이닝 기술을 이제 목표 근육 사용 기술이 뭐다라는 걸 이해를 하게 되면 또 배움의 필요성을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오시는 게 바로 워크아웃 과정입니다. 자, 그래서 워크아웃도 지금 2회차까지 진행이 되었습니다.
이제 진행을 하면서 정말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모두 소중한 분들이에요. 그래서 그분들을 위해서 다 이제 제가 한 분 한 분 계속 이렇게 노력을 하다 보니까 몸살도 오고 이렇게 되는데요. 자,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찾아주시는 세미나에 참가하신 분들만으로도 이미 어느 정도 이해가 시작되신 분들입니다. 하지만은 그분들이 좀 더 이제 온전한 여러분들이 학습을 통해서 내가 실천할 수 있는 그 연결, 실제로 내가 그런 거를 과학적인 이론을 어떻게 접목을 시켜서 내가 그거를 내 생활에 접목시키는 어떤 그 과정이 여러분들이 스스로 혼자 공부해서는 또 안 되는 부분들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런 중간 과정, 그러니까 세미나와 워크아웃의 중간 과정이죠. 자, 그런 과정도 또 필요하다고 느껴집니다. 그래서 그런 과정, 이제 여러분들을 위해서 또 준비가 될 것이고요. 세미나와 워크아웃의 중간 과정이 있다면 워크아웃까지 여러분들이 오시는데 필요한 이해와 어떤 노력이 좀 더 수월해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이제 평가를 하죠. 저는 평가를 합니다. 이렇게 뭘 하고 나면, 세미나나 워크아웃을 하고 나면 스스로 평가를 해요. 판단을 내려요. 그래서 무엇이 잘못됐는지 뭐가 효율적인지를 따져서 변화를 시키려고 합니다. 그래야지 발전이 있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세미나와 워크아웃 중간에 이제 새로운 또 과정을 또 이제 신설을 해서 굳이 워크아웃까지 오지 않으셔도 본인 스스로 어느 정도 효과는 볼 수 있는 그런 어떤 수준까지 만들어드리는 단계, 그리고 그 이상의 수준을 원하시는 분들은 워크아웃에 또 자연스럽게 오실 수 있도록 또 이런 과정들을 만들어 나갈 것입니다. 자, 세미나에 참석하신 여러분들, 그리고 아직 세미나에 오시지 않았지만 세미나에 참석하시려는 분들, 자, 이제 세미나도 너무 자주는 못합니다. 왜냐하면 제 몸은 하나고, 이제 워크아웃도 해야 되고, 또 강사 양성 2기도 또 이제 계획을 해서 진행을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너무 자주 많은 걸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세미나에 일단 참석하신 분들, 일단 이해가 시작되셨잖아요. 그렇죠? 이해를 일단 시작하신 분들, 그리고 이해를 통해서 또 워크아웃에 오신 분들, 이해를 한 분들을 일단은 올바른 어느 수준 정도까지는 올려드리는 게 일단 중요하다고 또 생각합니다. 이해를 시작하게 해놓고 어느 정도 올려놓지 못하면 이상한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래서 그런 부분까지 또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우리 웨이트 트레이닝 그냥 쉽게 할 수가 없습니다. 쉽게 하려는 그 마음부터가 여러분들의 배움과 이해를 막고 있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세미나에 이제 참석해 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 아직 워크아웃에는 오지 않았지만 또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스스로 뭔가를 할 수 있는 어떤 기본적인 거를 습득하고 알게 되는, 굳이 트레이닝뿐만이 아닙니다.
자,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알아야 될 부분을 좀 더 이해하고 쓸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과정을 또 만들려고 지금 계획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조금 있으면 이제 무지 더워질 것 같아요. 뭐 춥다가 또 따뜻하고 막 이러지 않습니까? 사계절이 아닌 나라가 돼가고 있어요. 자, 여러분들 건강 유의하시고요. 아시죠? 세미나에 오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건강함 속에서 다 이루어져야 되는 걸. 자, 여러분 세미나에 참석하신 여러분, 앞으로 여러분을 위한 또 새로운 과정이 이제 시작될 겁니다. 확실한 계획을 통해서 또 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좋은 하루 되시고요. 한 주 또 힘내시고요. 건강함 속에서 욕심 부리지 말고 귀를 닫지 마시고 눈으로만 보지 말고 경청하고 우리가 생각을 통해서 분석을 하는 여러분들이 뭔가를 알려는 어떤 노력이 지속돼야지 온전해질 수 있는 분야입니다. 자, 여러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자, 저는 김정민 퍼스널 트레이닝 스튜디오 피트니스 월공 대표 김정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